칼국수에 진심인 제가 가는 맛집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조천읍 교래리는 토종닭 특화 지역인데 여기가 이 년 전에 좀 시끌시끌했었어요. 정호영 쉐프의 카덴이 오픈해서 난리도 아니었는데 지금은 예약제지만 그땐 대기하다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서 우동 한 그릇 먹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그때 생각난 곳이 교래곶자왈 손칼국수입니다. 이 집은 생면으로 만든 닭 한 마리 칼국수가 정말 맛있는데 얼마 전에 이전한 가게는 깔끔했고 셀프로 갖다 먹는 김치는 맛있었습니다. 핑크라벨 생막걸리로 먼저 목을 축이고 바로 나온 녹두 빈대떡을 영접했습니다. 부침개 국물 가장자리를 먼저 공략했는데 바삭하게 튀겨진 부분이 따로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광장시장 순이네 빈대떡과 비교했을 때 결코 뒤지지 않는 맛이었는데 가격이 올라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제주도에서 먹었던 닭칼국수 중에 제가 가장 맛있게 먹은 닭칼국수입니다. 진한 육수의 생면 식감이 제 입맛에 딱이었는데 빈대떡과 함께 먹는 조합이 진심 좋았습니다. 교래곶자왈 손칼국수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 끝!